안녕하세요. 데이터 엔지니어링 팀 이민식 사원입니다. 네, 저희 데이터 엔지니어링 팀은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지원 및 개발하는 부서고요. 저는 그 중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변환하고 적재하는 와중에 NoSQL인 MongoDB 데이터베이스를 주로 맡아서 운영 및 유지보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노션이라든지 제 개인 블로그에 사소한 이슈가 발생했더라도 그 이슈들을 기록을 해놓는 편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이슈가 발생했을 때 기록해놨던 것을 바탕으로 효율적으로 빠르게 이슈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챗GPT라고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AI도 또 개인 비서처럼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항상 제 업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출출박스를 자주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간식을 임직원가 개당 500원으로 판매하고 있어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출근했을 때 아침으로 견과류나 과일을 챙겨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쿠도 커뮤니케이션에는 자격증 지원 제도가 있는데 자격증 응시료가 비싼 외국의 자격증 응시료를 지원받을 수도 있고요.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축하금을 지원받을 수 있어서 저 또한 MongoDB DBA 자격증과 MongoDB Associate Developer 자격증을 이번에 응시료 지원을 받아서 이번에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직원의 어학능력 향상을 위해서 외국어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전화 영어를 매주 월요일, 수요일 하고 있는데 외국인 친구랑 편하게 프리토킹 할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이 늘어서 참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사에 다양한 경조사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결혼을 하게 돼서 경조금과 화환을 지원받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좋은 추억 쌓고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8월에 형이 먼저 쿠도 커뮤니케이션에 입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종종 저에게 쿠도 커뮤니케이션 너무 좋다 이렇게 추천을 해주어가지고 가족에게 추천할 수 있는 회사라면 저도 믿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과 만들어가는 더 나은 미래, 쿠도 커뮤니케이션을 추천합니다.